이름과 직업 궁합은 정말 있다, 없다. 선생님 봤을 때 어때요?
아, 나 진짜 요새 막 무당이 막 사주철학에 막 한계가 오는 것 같아. 아, 나 진짜 이해들 안 가. 나 진짜 점점 제가 무당인 게 진짜 쪽팔릴 정도로 너무 이해가 안 가는데, 이름과 뭐 직업에 대해 궁합에 뭐 그니까 관계가 있고 뭐, 그럼 제가 이름이 박준표인데 여기 시청자 계신, 저는 괜찮아요.
직업에 대한 궁합, 관계가 있냐? 왜 이름일까요? 아, 그래요?
왜냐면 계좌 이체도 다 나오니까. <laughs> 근데 제가 이름이 박준표인데 요 시청자분 중에 이름 중에 박준표라는 분은 무조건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분들 중에 신 받은 사람 있으세요? 무당하시는 분 있어요? 나 박준표 아는 사람 야구선수 하던데 네이버에 쳐보니까는 안 돼요. 신창원이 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렇게 큰 범죄를 지어가지고 들어갔다 그래도 신창원이라는 이름 가지신 분 지금 깜빵에 들어가 계시나요? 아니라는 거예요. 뭐든지 자기의 주어진 재능이 있고 자기의 주어진 그런 게 있지, 이름은 말 그대로 철학관이 짓는 거거든. 개명을 하는 건 부모님이 지어주는 거고, 이름의 관계성은 하나도 없어요. 많잖아요. 여기 용군TV도 무당 선생님들 많지만 그 이름에 다 있으신 분들이 다 무당하시는 건 아니잖아요.
전혀 관계가 없다.
전혀 관계가 없죠.
하긴 그 신창원 <laughs> 얘기하셨는데 신역가 있고 막 이러니까.
그렇잖아요. 그래, 성씨, 근데 성씨는 관계가 있어요.
성씨는 관계가 있어요?
네.
어,
그래서 안씨라든지 박씨라든지 최씨, 강씨 이런 게 다 나눠져 있잖아요.
네.
근데 사장님 특이한 게요. 그 성씨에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다 똑같아요.
아, 비슷해요?
한 분이잖아요.
네.
뭐 전주이씨, 순흥안씨, 뭐 밀양박씨 이렇게 많은 게 있지만 거기에 성씨를 놓고 보잖아요. 거의 비슷해요. 거기에 특징은 있어.
음.
성씨의 특징은 있고 성씨의 특이성은 있어도 이런 뭐 이름의 뭐 맥락이나 뭐 도플갱어도 아니고 제발 좀 그런 식으로 살지 좀 마세요. 좀 힘들어. 나도 내가 더 힘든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없다. 근데 성씨의 상관은 있어요. 이름 석자에 상관은 없지만 성씨의 상관은 있다고 저는 봅니다.